가족을 구하기 위해 52층 빌딩에서 끊어진 다리를 뛰어넘은 한 남자. 그 기사가 러시아의 한 여성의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 전쟁으로 모든 것을 잃은 그녀, 절망뿐이었던 삶 속의 단 한 줄의 기사가 희망의 씨앗이 되었고, 결국 한국은 그녀에게 새로운 시작의 땅이 됩니다. 한국 드라마 한 편, 그리고 한 남자의 행동이 러시아 전역에 어떤 변화를 만들어냈을까요? 1초만 투자해 주세요. 좋아요와 구독은 여러분의 응원이자 더 많은 이야기를 만들 수 있는 힘이 됩니다. 지금부터 진짜 인생이 바뀐 놀라운 여정을 들려드리겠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이 이야기를 꺼내는 것이 아직도 조심스럽지만 제게 한국은 단순한 나라가 아닌 희망이라는 단어 그 자체였습니다. 저의 이 조용했던 일상이 어떻게 무너졌고 어떻게 한국이라는 나라가 제 마음 한구석에 작은 불씨를 피웠는지 이야기해드리고자 합니다. 저는 러시아의 중심부 시베리아에 자리한 도시 노보시비르스크에서 살고 있는 올가라고 합니다. 남편을 전쟁으로 떠나보낸 후 제 삶은 마치 색을 잃은 풍경처럼 변해버렸습니다. 여전히 아침은 오고 해는 졌지만 저는 그저 하루하루를 버티는 것밖에는 할 수 없었습니다. 한때는 아이들의 웃음소리로 가득하던 거리, 이웃들이 담장을 사이에 두고 웃으며 인사하던 마을은 어느새 폐허처럼 변해 있었고 사람들의 눈에는 깊은 피로와 체념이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경제는 무너졌고 일자리는 하루가 다르게 사라졌습니다. 저도 일하던 병원에서 정리해고를 당했고 몇 달 동안 아무런 소득 없이 지내야 했습니다. 물가는 치솟았고 식료품 하나를 사기 위해 몇 시간씩 줄을 서는 날도 다반사였습니다. 정부의 지원금은 말뿐이었고 전쟁에 대한 책임은 누구도 지지 않았습니다. 무기력한 일상 속에서 저는 어느 순간부터 거울조차 들여다보지 않게 되었고 아침이 오는 것이 두려워졌습니다. 그나마 저에게 위안이 되었던 것은 아버지와 함께 보는 한국 드라마였습니다. 처음에는 그저 어둡고 추운 저녁을 덜 외롭게 보내기 위한 방법이었지만 점점 그 드라마 속 따뜻한 사람들, 서로를 위해 헌신하고 웃어주는 가족들의 모습이 저에게는 낯설고도 부러웠습니다. 현실에서 저런 일이 가능할까 싶을 만큼 이상적이었지만 드라마를 보는 순간만큼은 마음 한구석에 따뜻한 불이 켜지는 듯 했습니다. 그날 저녁 드라마를 다 보고 난 뒤 아버지는 말씀하셨습니다.
고향 친구의 딸이 한국에 시집가서 잘 살고 있단다. 한국 남자들은 가족을 위해 정말 헌신하더구나. 예전에 봤던 드라마 기억나니? 폭삭 속아수다에서 관식이라는 캐릭터. 그 남자처럼 자신을 희생하는 모습 참 보기 좋았지 않니?
그 말에 저는 고개를 끄덕였지만 마음속에서는 묘한 감정이 피어나고 있었습니다. 과연 그런 나라가 실제로 존재할까? 드라마니까 가능한 이야기 아닐까? 하지만 아버지의 다음 말은 그런 의심을 단숨에 날려버렸습니다.
며칠 전에 뉴스를 봤단다. 미얀마에서 강진이 났을 때 태국의 고층 빌딩에서 다리가 무너졌는데 어떤 한국 남자가 가족을 구하기 위해 끊어진 구름다리를 뛰어넘었더라. 나중에 기사를 보니까 그 사람은 아내와 딸만 생각했다더구나.
그게 참 대단하지 않니?
아버지의 뒷모습을 보며 저도 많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은퇴 후 작은 연금으로 살아가는 아버지는 말수는 적지만 언제나 묵묵히 제 곁을 지켜주셨습니다. 말없이 차를 끓여주거나 시장에서 어렵게 사오신 빵 한 조각을 제 앞에 조용히 놓아주실 때면 그 따뜻함에 눈물이 날 것 같았습니다. 아버지의 사랑은 늘 그렇게 조용하고 깊었습니다. 주변에서는 하나둘 국경을 넘어 다른 나라로 떠났다는 소문이 들려왔습니다. 어떤 이들은 폴란드로, 어떤 이들은 독일로, 혹은 더 먼 남미로 갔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저에게는 그런 용기도 자원도 방향도 없었습니다. 나아갈 길은 안 보였고 뒤돌아갈 수도 없었습니다. 마치 깊은 안개 속에서 한 치 앞도 보이지 않는 기분이었습니다. 이렇게 정체된 삶 속에서 저는 점점 살아간다기보다는 존재한다는 느낌으로 하루를 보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런 저의 일상에 아주 작은 파장이 찾아온 것은 아버지의 한마디에서 시작되었습니다. 한국에 대한 발견과 희망의 씨앗. 그날 밤 저는 오랜만에 노트북을 꺼내 들었습니다. 키보드의 먼지를 털고 전원을 켜자 윙하는 펜 소리가 낯설게 들렸습니다. 인터넷은 느렸지만 마음만큼은 속도가 붙고 있었습니다. 무너지는 다리, 한국인이라는 검색어를 입력하자 여러 기사가 떠올랐습니다. 그중 하나, 52층 고층 빌딩에서 무너진 다리 위를 건넌 한국인, 가족 생각뿐이었어요 라는 제목의 기사가 제 눈을 사로잡았습니다. 기사를 클릭하자 잿빛 먼지 속에서도 온몸에 상처를 입고 가족에게 달려가는 남성의 모습이 떠올랐습니다. 사진 속 그의 눈은 공포에 질린 동시에 단호했습니다. 그리고 인터뷰에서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 순간 아내와 딸이 떠올랐어요. 고민할 시간은 없었어요. 무서웠지만 그들 없이는 제가 존재할 이유도 없었습니다. 그 말에 저는 숨을 멈췄습니다. 진심이 느껴졌습니다. 연기나 과장이 아닌 살아있는 사람의 진심 말입니다. 그 이후로 저는 한국이라는 나라에 대해 조금씩 알아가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그냥 뉴스 기사나 블로그 정도였지만 알고 싶다는 마음이 들자 그 정보들은 금세 저를 향해 쏟아져 들어왔습니다. 깨끗하고 질서정연한 거리, 밤에도 안전하게 걸을 수 있는 도시, 제 시간에 도착하는 대중교통, 사람을 배려하는 문화와 시스템, 모두 제게는 너무도 낯설고 놀라운 이야기였습니다. 무엇보다 감탄스러웠던 것은 한국이 단기간에 그 모든 것을 이뤄냈다는 점이었습니다. 전쟁으로 모든 것을 잃었던 나라가 이제는 세계적인 IT 강국이자 문화 수출국으로 자리 잡았다는 사실은 저와 같은 상황에 있는 이들에게 강력한 메시지를 던졌습니다. 무너졌더라도 다시 세울 수 있다. 그 무렵 아버지는 저보다 더 한국 드라마에 빠져 계셨습니다. 저녁마다 함께 본 드라마 속 남자 주인공들은 늘 가족을 위해 희생하고 조용히 헌신하며 위기의 순간에 누구보다 빠르게 움직였습니다. 현실에서는 좀처럼 보기 힘든 모습이었기에 저희는 마치 이상향을 보는 듯한 기분에 빠지곤 했습니다. 그런데 그 이상향이 실제로 존재한다는 것을 조금씩 알아가는 중이었습니다. 하루는 아버지가 말씀하셨습니다.
올가야, 너도 언젠가 저런 사람 만나서 행복했으면 좋겠구나. 너무 멀다고만 생각하지 말아라. 사람의 마음은 국경을 넘을 수 있단다.
그 말이 참 이상하게 가슴에 오래 남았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날 밤 처음으로 구글 지도에서 서울이라는 도시를 찾아봤습니다. 화면에 떠오른 빌딩들과 강, 그리고 한강 위를 흐르는 조명들은 마치 다른 세상 같았습니다. 현실 속에 존재하는 동화 같았습니다. 그때부터 저는 한국어에 흥미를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유튜브에서 한국어 기초를 검색해 따라 해봤고 가끔 드라마에 자막 없이 들어보기도 했습니다. 제 발음은 엉망이었고 문장은 어색했지만 이상하게도 즐거웠습니다. 한국어는 멜로디가 있는 듯 부드럽게 흘렀고 그 말 속에는 감정을 담는 특별한 방식이 있었습니다. 이런 과정에서 저는 단순한 호기심이 아닌 더 깊은 동경을 갖게 되었습니다. 한국이라는 나라가 보여주는 질서, 배려, 공동체의식, 그리고 사람을 위한 사회적 안전망. 그것은 제가 살고 있는 이곳에서는 상상하기 힘든 일이었습니다. 예전에는 다른 나라라는 말이 곧 다른 세상이라는 의미였지만 이제는 도달 가능한 목표처럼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그 무렵 저는 아버지와의 대화를 통해 또 한 번 놀라운 사실을 듣게 됩니다.
올가야, 내 엄마 살아계실 적에 한국 가보고 싶다고 하셨단다. 젊었을 때 KBS라는 방송에서 한국 다큐멘터리를 보셨는데 그때부터 항상 언젠간 저 나라 꼭 가보자 하셨지.
그 말을 듣고 저는 마치 운명처럼 느껴졌습니다. 어쩌면 어머니가 못다 이룬 꿈을 제가 이어받은 걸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조용히 아버지의 손을 잡고 저는 말씀드렸습니다. 아빠, 저 한국에 대해 더 알고 싶어요. 그리고 가능하다면 언젠가 꼭 가보고 싶어요. 아버지는 제 손을 꼭 쥐어주며 웃으셨습니다.
그래, 올가야. 너의 길은 너 스스로 만들어가는 거란다.
그날 이후 저의 하루는 달라졌습니다. 아침엔 한국어 단어를 외우고 낮에는 관련 뉴스나 다큐멘터리를 찾아보고 저녁에는 아버지와 드라마를 보며 대화를 나눴습니다. 이전에는 지루하고 무의미했던 하루가 이제는 목표가 있는 하루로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마음속으로 다짐했습니다. 언젠가는 반드시 한국이라는 땅을 밟고 그곳의 공기를 마시고 사람들의 말소리를 직접 듣겠다고. 그리고 이 희망이 저뿐만 아니라 이 땅의 많은 사람들에게 퍼져나가기를 바랐습니다. 의심과 도전, 그리고 결단. 처음엔 단지 한국 드라마에서 시작된 동경이었지만 시간이 흐를수록 저는 진심으로 한국이라는 나라에서의 새 삶을 꿈꾸기 시작했습니다. 매일 아침이 기대되기 시작했고 노보시비르스크의 칼바람도 더는 무겁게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은 여전히 표정이 어둡고 현실은 녹록지 않았지만 제 안에는 작은 등불 하나가 켜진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 등불을 더욱 밝히기 위해 한국어 공부에 더 몰두하고 한국 관련 커뮤니티에도 들어가기 시작했습니다. 그 무렵 우연히 인터넷에서 한 블로그 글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제목은 이렇게 시작됐습니다. 외국인 차별, 한국에서도 존재합니다. 평소처럼 긍정적인 정보만 찾던 저는 순간 멈칫했습니다. 클릭하지 않으려 했지만 속는 셈 치고 한번 읽어보자는 생각에 조심스럽게 글을 열었습니다. 글을 쓴 이는 저와 비슷한 또래의 러시아 여성이었습니다. 그녀는 자신이 한국에 처음 도착했을 때 겪은 경험을 적어놓았는데 특히 어느 식당에서 서빙 직원이 무뚝뚝하게 대하며 눈치를 줬다는 이야기, 사람들이 때때로 자신을 이상한 시선으로 본다는 경험 등을 솔직하게 털어놨습니다. 글의 마지막에는 한국은 아름다운 나라지만 외국인으로서 외로울 때가 많습니다 라는 문장이 있었습니다. 그 문장을 읽는 순간 제 마음 한구석이 무너지기 시작했습니다. 지금껏 제가 믿고 바라봤던 한국의 따뜻한 이미지가 어쩌면 드라마 속 환상에 불과했던 것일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현실은 다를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지만 직접적인 사례를 접하자 막연한 불안이 실체를 갖고 제 앞에 나타난 듯 했습니다. 나도 저런 일을 겪게 될까? 내가 꿈꾼 한국은 그저 환상이었을까? 며칠간 저는 노트북을 켜지 않았습니다. 그동안 쌓아온 정보와 메모, 열심히 외운 단어장조차 쳐다보기 싫었습니다. 한국 드라마도 끊었습니다. 아버지는 아무 말 없이 제가 전처럼 무기력하게 지내는 것을 지켜보셨습니다. 다시 어두운 일상으로 돌아간 기분이었습니다. 마치 제가 꾼 꿈이 타인의 현실 속에 부서져 버린 듯 했으니까요. 하지만 며칠 후 아버지가 조용히 저에게 작은 노트를 건네주셨습니다. 노트 안에는 한국어로 쓴 짧은 문장들이 있었고 그 옆에는 아버지의 러시아어 번역이 정성스럽게 적혀 있었습니다.
하루에 세 문장씩 같이 외워보자.
라고 적힌 글귀를 보고 저는 눈물을 참을 수 없었습니다. 제가 멈춰 있었던 동안에도 아버지는 여전히 저의 작은 꿈을 지지해주고 계셨던 것입니다. 다시 마음을 추슬러보자고 생각한 저는 이번에는 조금 다른 시선으로 한국이라는 나라를 보기 시작했습니다. 현실 속 한국, 다양한 시선 속 한국, 그리고 제가 직접 경험하지는 않았지만 누군가의 이야기 속 한국. 그렇게 다시 검색을 시작하던 중 우연히 한 유튜브 브이로그 채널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한국에 사는 러시아 여성의 일상이라는 제목의 영상이었습니다. 영상 속 주인공은 저보다 몇 살 어린 여성이었고 그녀는 한국에서의 삶을 솔직하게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처음 겪은 문화 충격, 외국인으로서의 고충, 언어의 장벽 등 솔직한 이야기를 나누면서도 영상 전반에는 감사함이라는 감정이 흐르고 있었습니다. 특히 기억에 남았던 말은 이거였습니다. 물론 어렵고 힘들 때도 있었어요. 하지만 제가 서툰 한국어로 말을 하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기다려주고 도와주려 해요. 가끔은 무뚝뚝한 사람도 있지만 그건 어느 나라나 마찬가지잖아요. 여기엔 따뜻한 마음을 가진 사람들이 많아요. 저에게 기회를 주는 사람들이 많았어요. 그 말이 제 가슴을 다시 두드렸습니다. 완벽한 나라는 없다는 것, 어떤 곳이든 사람에 따라 경험이 달라질 수 있다는 사실. 중요한 건 나라 전체가 아니라 제가 만들어갈 관계와 인연이라는 걸 깨닫게 되었습니다. 브이로그를 보고 난 뒤 저는 그 여성에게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예상치 못하게 답장이 왔고 저와 같은 고민을 했던 시간에 대해 조용히 나눠주었습니다. 그녀는 마지막에 이렇게 말해주었습니다. 올가, 내가 해냈다면 당신도 해낼 수 있어요. 그 말을 들으며 저는 다시 용기를 냈습니다. 완벽한 나라는 없고 제가 느끼는 진심과 준비가 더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결심했습니다. 한국이라는 나라를 통해 새로운 삶을 시작해보겠다고. 외국인이라는 이유로 겪을 수 있는 어려움도 분명 있겠지만 그것을 이겨낼 수 있는 마음을 제가 준비한다면 한국은 여전히 저에게 희망의 땅이 될 수 있다고 믿게 되었습니다. 새로운 시작과 희망의 확산. 다시 마음을 다잡은 저는 구체적인 실천을 시작해보기로 마음먹었습니다. 우선 제가 할 수 있는 일부터 해보기로 했습니다. 그렇게 찾게 된 것이 노보시비르스크에 새로 생긴 한국 문화 커뮤니티였습니다. 처음에는 반신반의했습니다. 과연 이곳에서 진짜 한국을 느낄 수 있을까? 저처럼 절망에서 벗어나고 싶은 사람들이 모여있는 공간이 맞을까? 하지만 모임에 처음 참석한 날, 그 모든 의심은 따뜻한 공기로 바뀌었습니다. 모임 장소는 시내 외곽의 작은 문화센터였습니다. 회색 콘크리트 건물 안 작지만 깔끔하게 정돈된 강의실에서 조용히 한글 자음과 모음을 적고 있는 사람들이 보였습니다. 대부분 저처럼 30대, 50대 여성들이었고 몇몇은 아이를 데리고 온 이들도 있었습니다. 그들의 눈빛은 어두운 현실 속에서도 무언가를 붙잡으려는 강한 의지가 담겨 있었습니다. 저도 그중 한 사람이었습니다. 수업은 안녕하세요부터 시작했습니다. 선생님은 현지에 거주 중인 한국인 유학생이었고 매우 친절하고 인내심이 많았습니다. 제 발음이 어색해도 문장을 잘못 읽어도 그는 웃으며 고쳐주었고 우리 모두가 편안함을 느끼도록 배려했습니다. 괜찮아요. 다 처음엔 실수하면서 배우는 거예요. 라는 그의 말은 그날 수업의 가장 큰 위로였습니다. 이 커뮤니티는 단지 언어 수업만이 아니었습니다. 매주 한국 드라마 감상 모임, 전통 음식 만들기 체험, 한국 역사와 문화에 대한 워크숍이 함께 진행됐습니다. 저는 김밥을 처음 만들어 보며 그 단정하고 정성스러운 조리 과정에 감탄했고 떡볶이를 먹으며 매운맛에 눈물을 찔끔 흘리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그런 모든 과정이 너무 즐겁고 새롭게 다가왔습니다. 무엇보다 큰 변화는 제 안에서 일어났습니다. 이 모임에 참여하면서 저는 다시 웃을 수 있게 되었고 삶의 작은 기대를 품게 되었습니다. 더 이상 아침이 두렵지 않았고 제 일상의 작은 계획들이 생겼습니다. 이번 주엔 무슨 단어를 외울까? 어떤 드라마를 볼까? 김치를 담가볼 수 있을까? 같은 소소한 궁금증들이 저를 움직이게 했습니다. 아버지도 그런 저의 변화를 누구보다 기뻐하셨습니다. 어느 날 수업에서 돌아온 저를 보며 조용히 말하셨습니다.
올가야, 네 눈빛이 달라졌구나.
그 말은 제 인생에서 가장 따뜻한 칭찬이었습니다. 저는 그 순간 다시 살아가고 있다는 것을 실감했습니다. 마치 겨울이 끝나고 봄이 오는 것처럼요. 점점 이 커뮤니티에는 새로운 얼굴들이 늘어났고 그 중에는 전쟁으로 남편을 잃거나 가족을 잃은 여성들도 있었습니다. 우리는 서로의 이야기를 조심스럽게 꺼냈고 그 아픔 속에서도 공통적으로 한국이라는 나라에서 위안을 얻고 있다는 점에서 깊이 공감할 수 있었습니다. 그들에게도 한국은 단순한 외국이 아닌 무너진 삶을 다시 세울 수 있는 가능성의 상징이었습니다. 저는 이제 단지 드라마 속 한국이 아니라 현실 속에서 존재하는 한국의 사람들, 문화, 가치들을 느끼고 사랑하게 되었습니다. 그 따뜻한 공동체의식, 배려, 그리고 서로를 지켜주는 시스템은 제가 살던 환경에서는 상상할 수 없었던 것이었지만 이제는 제가 직접 배우고 체험하는 삶의 일부가 되었습니다. 물론 아직 국경은 닫혀 있습니다. 전쟁은 여전히 진행 중이고 현실은 완전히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저와 제 주변 사람들은 이제 단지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준비하고 있습니다. 언젠가 그날이 오기를, 우리가 한국 땅을 밟고 그 문화를 직접 마주할 수 있기를 손꼽아 기다리며 조심스럽지만 분명한 희망을 키워가고 있습니다. 이제 저는 확신합니다. 한국은 저에게, 그리고 저와 같은 많은 러시아 여성들에게 새로운 삶의 출발점이자 무너졌던 세계를 다시 일으킬 수 있는 희망의 땅입니다. 언젠가 제가 서울의 거리를 걷게 된다면 그 순간 저는 단지 여행자가 아닌 다시 살아난 사람으로서의 첫 발걸음을 내디딜 것입니다. 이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혹시 이 사연이 누군가에게 작은 용기와 위로가 될 수 있다면 그것만으로도 제 삶은 더 의미 있어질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언젠가 한국의 작은 골목 어딘가에서 이 이야기를 들려줄 수 있다면 더할 나위 없이 행복할 것입니다. 이 이야기를 보시고 여러분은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여러분에게도 올가처럼 인생의 전환점이 되었던 순간이 있었나요? 아래 댓글로 여러분의 소중한 경험과 생각을 들려주세요. 우리는 서로의 이야기를 통해 더 많은 희망을 나눌 수 있다고 믿습니다. 이 콘텐츠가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클릭 한 번이 저희에게는 또 다른 감동 스토리를 전할 수 있는 큰 힘이 됩니다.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다음 이야기도 절대 놓치지 않으실 거예요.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K 감동탐험입니다.